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수익을 책임지는 트레이딩 가이드입니다. 피스네트워크 천구십 원 구간 고점을 넘기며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 나와주었습니다. 상승장에서는 고점을 돌파하는 신규 코인들의 상승세가 강하게 나타날 수 있다. 여기서 가장 많은 수혜를 받아갈 수 있는 코인 중 하나가 바로 피스네트워크다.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 피스네트워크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 낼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상승장에서 어떤 종목 잡아야 할지 모르겠다, 일하느라 바빠서 최신 메타를 따라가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 제가 앞으로 기회를 잡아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소통방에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상승장 끝나지 않았습니다. 단기 조정 나오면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가능한 종목들 추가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렵게 코인 찾을 필요 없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지금 가지고 계신 고민, 부족한 수익 전부 해결해드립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그것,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그리고 어떤 재료로 올라갈 거냐, 오늘 시간에 그 부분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단돈 십만 원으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기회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당장 급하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보내주시면 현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수익 가능한 매수 매도 타점 모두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답장이 조금 늦더라도 한 분 한 분 책임지고 답변드리고 있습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힘이 될 수 있는 선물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청에 앞서 저와 함께 수익 보실 수 있는 소통방 안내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코인 매매하시다 보면 급작스러운 변동성에 당황하신 적이 있으실 건데요. 왜 급등하는지, 왜 급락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그에 맞는 대응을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내부자나 세력이 아닌 이상 호재 이슈를 빠르게 파악해서 수익 실현하고 악재 이슈를 빠르게 파악 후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개인 투자자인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일 것입니다. 처음 매수부터 매도까지 같이 진행하면서 수익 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끝으로 매매 복귀 함께하면서 차트 공부도 도움드리고 있으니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교육방 입장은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보내주시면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제가 보여준 종목들은 모두 우리 소통방에서 이미 정보를 드렸고요. 많은 분들이 매수하셔서 큰 수익 만들고 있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소통방에서만 수익 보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건 딱 저만 알고 있는 종목인데 이걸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많은 사람들이 매수하게 되고 세력들이 방향성을 틀어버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공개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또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 알려드릴 방법이 하나 있죠. 바로 우리 소통방에 참여해서 정보를 얻어가시는 겁니다. 히든 종목 앞으로도 열 배, 스무 배 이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기 때문에 소액만 매수를 해두셔도 정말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는데 이쪽으로 문자 팔 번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팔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피스네트워크가 앞으로 기하급수적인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큰 상승이 있는 종목들의 특징이 뭐라고 했죠? 첫 번째로는 현재 메타에 맞는 종목, 두 번째로는 신생코인이거나 고점 돌파로 위에 저항 매물대가 없는 코인, 이 두 가지에 해당되는 코인이 바로 피스네트워크입니다. 세계적인 자산운용그룹인 번스타인은 비트코인 다음으로 상승을 주도할 테마가 디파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분야에서 가장 큰 수익을 창출하는 십 대 플랫폼 중 여섯 개가 디파이 프로토콜이라는 것인데, 요즘 신규 밈코인들을 구매하기 위한 유니스왑 같은 덱스 거래소에서 디파이 프로젝트를 제공합니다. 피스네트워크도 디파이 코인으로 앞으로 좋은 흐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십일월에 출시한 신생 코인이기 때문에 시세 분출이 강하게 나와줄 수 있겠습니다. 출시 이후 고점 구간인 천구십 원 구간을 넘겼고 이제 막 시세 분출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신규 코인임에도 시가총액 구십일 위라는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어 시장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백 원에서 천이백 원 구간에서 매수해서 천오백 원 구간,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 목표로 홀딩해 볼 수 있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 불장이 끝나기 전에 지금 저희 소통방에서 확실하게 졸업 플랜 세워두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상승보다 앞으로의 상승이 더 기대가 됩니다. 코인 불장 아직 시작 단계에 불과합니다. 조금씩만 담아두시더라도 코인을 보유한 사람들과 보유하지 않은 사람들 간의 격차는 점점 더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소통방에서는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 외에도 매일 실시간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수익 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 배너의 휴대폰 번호로 문자 팔 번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매매하면서 수익 내고 싶다, 이번 불장에 꼭 졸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금전 요구 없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정보인 만큼 꼭 참여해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